자, 이 XY 평면이 있습니다. XY 평면에 물체가 이래 있고요. 등속 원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물체의 순간의 위치를 현재 나타내고 있고, 그래프는 이게 뭐냐면 X 방향의 속도를 이렇게 나타내고 Y 방향의 속도를 또 나타내고 있네요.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은 VT 그래프에서 이동한 거리가 되겠죠. 그러면 시간에 따라서 X 방향으로 얼마나 갔느냐. 처음에는 X가 0이었다가 X 방향의 속도가 0이었다가 X 방향의 속도가 음이 됐다가, 그러면 여기서부터 얘가 만약에 이렇게 돌아갔다고 한다면 X 방향의 속도가 0이 됐다가 X 방향의 속도가 여기서 최대가 되는 거죠. 최대가 됐다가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다시 X 방향의 속도가 0이 되는, 여기서 여기까지 반바퀴가 되겠습니다. 여기 반바퀴. 그래서 S는 반바퀴 도는 이 거리가 되겠어요. 예, 반바퀴 돌았던 이 거리를 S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원운동의 방향은 이 반시계 방향이다 했는데, 잠깐만 봐요. 어느 방향으로 도는가 그걸 좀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이 어느 방향으로 도는가. 예, 그냥 이걸 플러스, 이걸 마이너스로 하니까, 예, 이 속도 VY는 이쪽이 마이너스라고 보니까 이게 그렇게 봐야 되겠네요. 그죠? 예. 예, 그렇게 하니까 얘가 처음에 0에서 마이너스로 가니까 일로 가는 그런 운동이 되겠죠. 예. 순간의 위치고, 이 순간부터 물체의 X 방향의 속도를 VX라고 했습니다. 요 순간부터 했으니까 얘가 이제 돌아가는 방향이 이렇게 하면 속도가 이 X가 플러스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도니까 X 방향의 속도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 맞네요. 예, 이렇게 이렇게 예, 마이너스 방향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간 거, 예, 맞네요. 예.
예, 한번 다시 봐요. 처음에 Vx 0입니다. 그러면 X방향의 속도가 0인 거는 이쪽이나 이쪽뿐이에요. 속도가 마이너스가 됐어요. 그러면 조금 후에 마이너스 됐다는 것은 이쪽으로 마이너스가 되죠. 이쪽이 이제 플러스니까, 오른쪽이 플러스니까, 그러니까 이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속도가 X방향 속도가 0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반지름은 S다 그렇게 했는데, 요 S라는 것은 호의 둘레입니다. 반호의 둘레, 반지름이 아닙니다. 자, 각속도는 얼마냐? 예, 각속도는 그 2t가 주기잖아요. 예, 각속도 오메가는 주기 2t 동안에 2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맞은 겁니다.